코인 즐겨찾기의 코너 속의 코너 이영식의 핫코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영식이가 형님, 누님, 동생들을 위해 가져온 코인은요. 힌트 드리겠습니다. 자자자자자자 힌트. 자, 이겁니다. 어, 이게 뭐야? 페트병인데요. 자, 잠시 후에 나옵니다. 일본의 소셜미디어 광고 플랫폼 코인인 바로 패트론입니다. 형님, 누님, 동생들을 위한 핫코인 지금 시작합니다. 패트론은요, 인플루언서 마켓을 후원하는 플랫폼입니다. 암호화폐를 통해 인플루언서 시장 플랫폼을 제공하고 세계 여러 나라 인플루언서 간의 개인 거래를 가능하게 하는 플랫폼이죠. 자, 오늘 영식이가 패트론을 픽한 이유는요, 이 패트론 호재를 너무 많이 갖고 있어요. buyback, 소각, 앱 출시, 미국 방송까지 이렇게 많은 호재를 갖고 있어요. 지금부터 영식이가 형님, 누님, 동생들께 하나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입니다. Buyback이에요. Buyback 일정은 십일월 일일부터 시작해서 매달 이 회씩 총 팔 회로 나누어서 시행합니다. 의문점 생기죠? 굳이 왜 이렇게 나눠서 하냐? 한 번에 다 쏟아 부어서 급등을 만들면 단타족만 좋고 땡 끝나니까 팔 회로 고루고루 나눠서 천천히 우상향시키겠다는 거죠. 머리 너무 좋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소각이에요. 없애버린다는 거죠. Buyback 금액 전량을 소각합니다. 팔 차 buyback까지 다 끝나면 모두 소각할 예정이라는데요. 패트론은 총 공급량이 사억 개고 현재 이억 오천 개가 유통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공급량도 적은데 소각과 buyback까지 하면 어떻게 될지 형님들 생각해 보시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앱 출시예요. 앱 출시 일정은 내년 이월 십일입니다. 요즘 실물경제, 실물경제 하면서 상용화 코인만이 살아남는 시대 아닙니까? 티비에도 연예인들 나오는 사람만 나와요. 영식이도 많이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도와주시고요. 자, 그런데 패트론은 내년 이월부터 실질적인 상용화가 된다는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거 일정을 일부러 이렇게 짠 건지 모르겠지만 아까 전달드린 buyback 일정에서 칠 차 buyback 이후 앱 출시가 되고 바로 팔 차 buyback이 이어집니다. 호재들을 줄줄이 비엔나처럼 빵빵 터뜨리고 스케줄을 일부러 이렇게 짠 건지 너무 궁금합니다. 마지막은요, 미국 방송이에요. 패트론이 영입한 인플루언서들을 보면요, 산나라단, 제이슨 데룰로 등 미국 유명인들입니다. 패트론이 미국 시장에 집중했던 만큼 드디어 구천오백만 명이 시청한다는 티비 프로그램의 출연이 확정되었습니다. 축하, 축하! 마지막으로 오늘 알려드린 패트론의 일정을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십일월부터 이월간 총 팔 차에 걸친 백만 달러 buyback.
두 번째, 십일월 이십육일 미국 방송. 나도 나가고 싶다. 세 번째, 내년 이월 십일 앱 출시. 뒤이어 삼월 소각까지 buyback을 기반으로 호재 일정을 이렇게 쫙 엮어놨네요. 우상향으로 쏘아 올리려는 패트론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이상 패트론이었습니다. 형님들, 또 불금이에요. 그럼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 영식이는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